안녕하세요, 차쌈티비란입니다. 자, 오늘은 엘에프피 배터리 관련 괴담을 양산 중인 모 채널에서 엘에프피 배터리가 탑재된 레이 이브이를 영하 십 도에서 주행거리 테스트를 했는데 풀 충전 기준 백 킬로미터 정도 간다는 결론이 나왔다. 이거 진짜 맞냐? 라고 물어보시는 댓글이 달려서 답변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일단 해당 영상 링크를 같이 보내주셔서 영상 오 분 정도 봤고요. 답변 드리긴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해당 테스트의 모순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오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요. 자, 먼저 해당 영상의 제작 목적을 보면요. 엘에프피 배터리는 영하 십 도의 기온에서 주행거리가 심각하게 떨어지고 배터리가 광탈한다. 그래서 엘에프피 배터리는 좋지 않다라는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해당 테스트는 엘에프피 배터리 전기차의 주행거리 광탈이 아니고요. 레이EV 엘에프피 모델의 주행거리 광탈로 보셔야 맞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드리면요. 해당 영상에서 두 사람은 굳이 토레스 이브이엑스나 모델Y 알더블유디로는 테스트를 하지 않고 레이 이브이로만 하겠다고 했는데요. 이것은 두 사람이 말한 대로 단순히 추워서가 아니라 두 차량과 레이EV 사이에는 큰 차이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히트펌프 시스템인데요. 히트펌프 시스템은 최근 출시되는 거의 모든 차량에 탑재되는 겨울철 전기차 운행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시스템입니다. 삼원계 배터리, 즉 엔씨엠 배터리를 보면요. 겨울철 운행 시에 히트펌프가 있으면 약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내외의 효율 저하가 일어나고요. 동일한 엔씨엠 배터리가 탑재되었다고 하더라도 히트펌프가 없다면 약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내외의 효율 저하가 일어납니다. 이건 실로 엄청난 차이죠. 자, 그러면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를 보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엘에프피 배터리는 영하 십 도에서 약 이십오 퍼센트가량의 기본 효율 저하가 일어납니다. 영하 십 도가 되면 히트펌프가 없는 레이 이브이는 엘에프피 배터리의 광탈 현상을 막기 위해서 배터리 heating을 지속적으로 해야만 하는데요. 이것은 배터리 preconditioning과 비슷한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 배터리 heating을 위해서는 당연히도 엄청난 전력이 소모되게 됩니다. 만약 레이EV 엘에프피 모델에 히트펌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었다면 해당 영상과 같은 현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고요. 하지만 굳이 테스트를 하지 않겠다고 말을 했던 모델Y 알더블유디와 토레스 이브이엑스는 히트펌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팩트고요. 따라서 해당 채널에서 언급한 엘에프피 배터리 테스트는 레이이브이로 하면 충분하기 때문에 날씨도 춥고 귀찮아서 모델Y 알더블유디와 토레스 이브이엑스 테스트는 굳이 하지 않겠다는 말은 히트펌프 시스템이 탑재된 엘에프피 차량으로는 테스트를 하지 않겠다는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드리면 히트펌프 시스템이 탑재되지 않은 엘에프피 레이 이브이의 경우 영하 십 도의 온도에서 배터리 heating과 히터 사용 그리고 급가속을 병행할 경우 주행거리는 절반도 나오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토레스 이브이엑스와 모델Y 알더블유디는 히트펌프 시스템이 탑재된 엘에프피 전기차이기 때문에 배터리 heating에 레이 이브이만큼의 전력을 낭비하지 않아도 된다. 따라서 해당 테스트는 엘에프피 전기차의 겨울철 현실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기아 레이 이브이의 겨울철 배터리 성능으로 보면 된다 정도로 정리드릴 수 있겠네요.
자, 이런 류의 꿀제보는 언제든지 환영하고요. 앞으로도 대한민국 전기차 씬을 혼란에 빠뜨릴 수 있는 영상들은 오 분 안에 논리를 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쌈티비 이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